안녕하세요. 위성사진으로 본 성서지도 비디오 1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비디오에서는 이스라엘의 위치와 또한 이스라엘이 어떻게 세계의 대륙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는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디오를 보면서 항상 위성사진으로 본 성서지도 책을 옆에 두고 언제든지 비디오를 멈추고 더욱 선명한 지도를 볼 수 있도록 사용하시기를 추천합니다. 먼저 이스라엘의 위치를 찾아보겠습니다. 성경의 땅은 지중해의 동쪽 끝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를 연결하는 다리와 같습니다. 성경의 땅은 허구의 나라가 아니라 지구 위에 실제 존재하는 땅입니다. 성경은 실제 사람들에게 실제 장소에서 일어난 실제 이야기를 기록한 책입니다. 요약하자면 성경의 메시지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세상의 일에 관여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추상적인 방법으로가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실제 사람, 실제 사건, 실제 장소와 관련된 구체적인 방법으로 관여하십니다. 이스라엘은 비교적 작은 나라입니다. 여기 파란색 모양은 이스라엘의 크기인데 미국의 크기와 비교해 보았습니다. 또는 왼쪽에 이스라엘의 크기를 캘리포니아와 비교해 보았습니다. 오른쪽을 보면 이스라엘의 크기가 미국에서 다섯 번째로 작은 주인 뉴저지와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이 작은 땅은 역사에 큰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이것은 의심할 바 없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땅과 사람들의 연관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 5장 5절에서 이것이 곧 예루살렘이라 내가 그를 이방인 가운데 두어 열방으로 둘러 있게 하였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그가 이스라엘 사람과 땅을 통하여 세계에 자신을 알리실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작은 땅에서 일어난 사건들은 성경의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며 다른 신은 없다는 것을 알려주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위성사진으로 본 성서지도 책의 지도 12-1에는 현재 중동의 나라들의 경계가 나와 있습니다. 그럼 세계의 대륙을 연결하는 다리로서의 이스라엘의 역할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고대 문명의 발상지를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입니다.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 사이의 길은 동쪽에 있는 아라비아 사막과 서쪽에 있는 지중해가 여행을 어렵게 만들기 때문에 이스라엘 땅으로 몰려 있습니다. 대륙을 연결하는 다리로서의 이스라엘은 역사적으로 이집트와 아시아의 제국들의 욕심의 대상이었습니다. 어떤 제국이든지 군사적, 경제적 혹은 정치적으로 확장하기를 원하는 나라는 이스라엘에 눈을 돌렸습니다. 나중에는 유럽도 이 지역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 땅은 하나님께서 인간 세상을 다스리시는 당신의 주권을 조금씩 그러나 확실하게 보여주기 위하여 신중하게 선택한 땅입니다. 이스라엘 땅과 함께한 유대인의 역사는 성경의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며 그분 홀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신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땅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고대 근동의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메소포타미아로부터 가나안에 이르기까지의 여정을 나타내는 지도 2-1은 초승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페르시아만으로부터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을 따라 북쪽으로 올라가서 현재의 시리아를 지나 동쪽 해변을 따라 내려가는 지역에 걸쳐 자리잡고 있는 비옥한 초승달 지역입니다. 이곳은 강 혹은 비를 통해 곡식을 생산하기에 충분한 물이 있는 지역입니다. 비옥한 초승달 지역은 두 개의 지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메소포타미아는 유프라테스와 티그리스 두 개의 강 사이의 땅이라는 뜻입니다. 현재 이라크가 있는 곳이며 고대에는 아시리아와 바벨론 제국의 중심이었던 곳입니다. 비옥한 초승달의 또 다른 지역은 레반트라고 불리는 지중해 동쪽 연안의 지역을 말합니다. 레반트는 솟아오른 곳이라는 뜻입니다. 이 지역은 언덕, 계곡, 고원 그리고 산맥으로 어떤 곳은 높이가 무려 1만 미터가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반트는 아브라함 시대에는 가나안이라고 불렸던 이스라엘 땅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비디오 내용을 짧게 요약하면 첫째, 성경의 땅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실제적인 장소입니다. 성경은 실제 사람과 실제 사건 그리고 실제 장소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인간 세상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간섭하셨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성경의 땅은 세 개의 대륙을 연결하는 육지 위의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에 있는 제국들은 이 땅을 제국 확장의 가교로 사용하기 위하여 탐을 내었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땅과 이스라엘 사람이 중심적 위치에 있는 것이 결국 성경의 하나님이 모든 것을 초월하고 지배하신다는 것을 증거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또한 비옥한 초승달 지역과 그의 두 지역인 메소포타미아와 레반트의 위치에 대하여 배웠습니다. 다음 비디오에서는 이스라엘 땅의 지리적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